안녕하세요. 축구 감별사입니다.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맨유 대 토트넘 경기는 1대6으로 토트넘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손흥민 선수 뉴캐슬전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에서 선발 명단에 오르며 축구 팬들을 TV 앞으로 모여들게 했는데요. 그리고 보란듯이 2골 1도움을 기록하며 득점 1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럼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골을 넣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고고땡! 첫 번째 골입니다. 전반 6분 레길론이 다이어에게 패스를 주고 다이어는 앞쪽으로 롱킥을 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헤딩으로 케인에게 패스합니다. 이때 맨유의 수비는 4명밖에 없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앞쪽에서 애매한 압박으로 롱킥 한 방에 맨유 6명의 선수가 사라진 것입니다. 맥과이어는 위험지역 밖으로 판단하여 케인에게 파울을 합니다. 이렇게 파울이 나온 것도 앞쪽에서 애매한 압박으로 볼이 넘어왔기 때문이죠. 파울을 얻어낸 케인이 비어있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와 눈이 마주치고 바로 패스를 넣어줍니다. 손흥민 선수는 볼의 흐름을 그대로 살려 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각을 좁히는 데헤아를 보고 왼발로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득점을 기록합니다. 물론 케인이 바로 밀어넣어준 패스가 주요했지만 볼의 흐름을 끊지 않고 그대로 살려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의 판단도 주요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바위 앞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드리블은 파울도 유도하면서 쇼가 한 발짝이라도 뛰어와서 수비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골입니다. 시소코가 오리에 앞쪽 빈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줍니다. 오리에가 볼을 잡았을 때 손흥민 선수가 전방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케인에게 cutback으로 내줄 것이라고 예상한 쇼가 케인을 마킹하러 가면서 앞쪽에 공간이 생긴 것을 본 손흥민 선수가 빠르게 침투합니다. 오리에는 맥과이어 다리 사이로 패스를 넣어주고 손흥민 선수가 각도만 바꿔 데헤아 다리 사이로 득점을 기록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순간적인 속도와 방향 조절로 빈 공간을 침투했고 볼을 논스톱으로 돌려놓으면서 감각적인 득점을 기록합니다. 우리의 손흥민 선수 득점포를 다시 가동하면서 리그 4라운드까지 6골을 기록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손-케인 조합이 살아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개인적으로 케인의 롱패스 정확도가 살아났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케인은 공격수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고 미드필더처럼 내려와서 볼을 받아 뿌려주는 역할을 즐겨합니다. 이때 짧은 패스보다는 수비 뒷공간으로 들어가는 빠른 킥을 할 때가 많죠. 하지만 롱킥의 정확도가 떨어진다면 공격권은 상대에게 넘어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케인의 지난 5시즌 동안 롱킥 정확도를 살펴보면 이번 시즌 롱킥의 정확도가 매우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 뒷공간으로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의 마무리가 손-케인 조합이 살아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 분석과 손-케인 조합이 살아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맨유 대 토트넘 경기 분석 영상도 업로드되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